예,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좀 기니까 교독하도록 할게요. 십팔 절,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도록 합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아멘. 네. 한 주간 무사히 보내 어, 엄마한테 들었어요. <laughs> 무사히 아니요. 자, 그리고 어, 오늘, 오늘 이제 정현이가 할 건데 열 시 이십 분에 정현이가 어, 제가 설교가 길어지면은 한번 보여줄 거예요. 어, 저거를 저한테 보여줄 거예요. 네. 그래서 타임키핑을 할 겁니다. 네. 설교가 길어지는 것 같아서 물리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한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주에 음, 세례 요한이 이제 태어날 것을 천사가 사가랴를 통해서 알려주는 장면을 우리가 봤죠. 자, 너 아들이 태어날 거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의 간구를 들으셨어. 그리고 그 아들이 요한이라고 이름 붙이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큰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천사가 사가랴에게 알려줬습니다. 그런데 이 사가랴와 사가랴의 부인이 엘리사벳이에요. 이 두, 이 부부는 어, 나이가 많았어요. 아이를 낳기는 좀 나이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간구를 하더라도 뭔가 어, 이런 거 있죠. 안 될 것 같은데 기도를 하는 거야. 주님 계속 기도를 해요. 어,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야, 너 기도 내가 들었어. 아들 이제 줄게. 어, 저 나이가 자, 근데 이렇게 반쯤, 반쯤에 거의 포기하고 있는데 언제나 하는 기도들이 있어요, 우리들이.
그런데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 딱 응답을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응답을 어, 받은 사가랴의 첫 번째 반응이 이거였어요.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이것을 뭐냐면요. 아, 나 못 믿겠습니다. 예요. 어, 자, 저 이거 못 믿겠는데요. 나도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어, 이거는 좀 다른 얘기인데, 아니, 이러면 늦어지네. 자, 빨리 할게요. 어, 갑자기 생각나서. 목사님의, 목사님 지금 아들이 하나 있어요. 아들이 육 학년입니다. 음, 제가 작년까지는, 작년까지는 여전히 집사람을 찔렀어요. 혜민이 동생 만들지 않을래? 하면서 <laughs> 찔렀어요. 어, 그러고서 맨날 등짝을 맞고 그랬거든. 어, 근데 혼자는 좀 그런 거예요. 매번 볼 때마다. 그래도. 어, 근데 주책이하고선 맞았는데 올해 와서는 저도 이제 힘들더라고요. 음, 아, 저도 늙고 아이도 나이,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 자, 사가랴는 의인이었어요. 성경에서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과 이때 당시에 율법이죠. 율법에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야, 너 이렇게 내가 아들 줄 거야 라고 했는데 첫 번째 반응이 어, 못 믿겠는데요? 이거예요. 자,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자, 좀 작은 일들은 주실 거야 라면서 기대를 합니다. 그런데 좀 큰 일들 있죠? 큰 일들은 기도를 하면서도 못 믿어요. 자, 뒤에, 신약 훨씬 뒤에 이런 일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갇힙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서 성도들이 이제 기도를 해요. 근데 그때 당시에 감옥에 갇히고 막 핍박을 받고 이제 순교하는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성도들이 베드로를 위해서 막 기도합니다. 주님, 베드로를 꺼내주세요. 그래서 천사가 가서 베드로를 꺼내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탈출을 해서 가서 야, 나 왔어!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야, 그거 유령이야. <laughs> 기도를 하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아, 유령이야. 너 잘못 본 거야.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라는 건 사실 한계가 있어요. 그 한계가 뭐냐면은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인지 능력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능력이 우리의 기도의 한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도를 할 때 제한을 두지 마세요. 저도 지금 기도하는 게 있는데 어, 답이 안 나와요. 답이 안 나오지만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 오늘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님, 제가 여전히 한계를 두고 있네요. 한계가 뭐냐면요, 이 일을 하려면은 하, 요 돈도 필요하고 이런 사람들도 붙어야 되고 하면서 우리는 고민을 해요. 근데 이거는 하나님께서 하실 테니 너는 요것만 기도해라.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만 기도해라.
하나님께서 원하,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그겁니다. 정말로 본질을 구해라. 너, 어, 뭐 자녀를 구하고 있어? 그것만 구해. 내가 알아서 할게. 자, 근데 사가랴가 이렇게 대답해요. 못 믿겠는데요? 그랬더니 천사가 얘기합니다. 천사가 지금까지 이름을 얘기 안 했었어요. 근데 야, 나 가브리엘이거든? 자, 가브리엘 천사는 그 소식을 전하는 하나님의 전령으로 사용되는 천사입니다. 어, 싸움보다는 이제 말씀을 전하는 천사예요. 그래서 가브리엘 천사가 말씀을 전할 때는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복된 소식이고 반드시 이루어진다. 뭐 이런 느낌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야, 나 가브리엘이거든? 좋은 소식 전하려고 왔어. 이십 절입니다. 자, 네가 못 믿으니 이런 일이 벌어질 거야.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할 거야. 너 벙어리 될 거야. 말 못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유는 뭐죠? 이십 절 세 번째 줄에 이는 네가 내 말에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아멘. 자, 첫 번째, 벙어리가 된 게 가브리엘이 한 걸까요?
아멘.
하나님께서 하신 걸까요? 먼저 이것도 구분하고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가브리엘 천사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전하시는 거예요. 너, 어, 못 믿지? 그러면은 표적을 줄게. 하나님께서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표적을 주세요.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자, 너 말을 못할 거야. <coughs> 자, 말을 못한다라는 건요. 첫 번째로는 그냥 입을 닫아버리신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요 의미가 더 강하기는 해요. 우리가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기, <coughs> 기도할 때 예언을, 뭐 말씀을 주십니다. 자, 정현아, 너는 지금부터 갑자기 미친 듯이 머리가 좋아져서 모든 공부를 씹어먹고 전교 일 등은커녕 전국, 전국 일 등과 세, 전 세계에서 사람들과 막 그 하면서 어, 네가 돈만이 아니라 명예와 모든 것을 줄 거야 라고 딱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아유, 그거 말도 안 돼요 라고 하죠. 우리 메타인지가 높은 어, 정현이는 아, 그런 일 없을 거예요. 자, 그러면서 네가 말을 할 수 있다고 하면은 친구들이야. 엄마한테, 엄마 아빠한테 얘기하겠지. 엄마, 나 기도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러시더라고. 내가 공부 되게 잘할 거래. 세계에서 일 등 될 거래. 자, 나는 못 믿는 걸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냐면요. 하나님께서 어, 내가 너 해준다고 했는데 못 믿니? 정도가 아니라 해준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놀림을 받는 일들이 벌어져요.
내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그걸 얘기를 자꾸 하게 된다면, 야, 하나님께서 나 이렇게 해주신다고 하는데 이게 되겠어? 이게 얘기가 전해지는 순간 내가 잘못된 거는 미뤄두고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 욕을 먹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잠언이에요. 잠언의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은 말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이십 절입니다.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이십일 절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자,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이 말씀들은요, 입에 대한 말씀이에요. 입을 지혜롭게 사용하지 못할 때 벌어지는 일들. 그냥 우리가 살아가면서 말에 대한 여러 가지 격언이나 속담도 있죠. 말을 잘하면은 살아가는, 그냥 우리가 살아가는데도 도움을 받아요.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도 사실은 말 조심 되게 많이 해야 됩니다.
아멘.
특별히 하나님과 기도할 때는 좀 막이라는 표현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원망하는 표현도 써도 괜찮아요. 기도할 때는 혼자서. 그런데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을 우습게 본다거나 그런 거에 쉽게 동조하는 거는 하나님께서 굉장히 슬퍼하시고, 여러분들이 그러시면 슬퍼하시고 저 같은 사람이 하면은 저는 진노하세요. <laughs> 여러분들은 아직은 잘 모르니까 슬퍼하시고, 저는 그래도 말씀을 알고 전하는 사람이니까 하게 되면은 저는 되게 되게 혼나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가랴의 입을 막으십니다. 자, 사가랴가 그 상태로 나옵니다. 성전 안에서 막 환상을 만나고 이런, 이런저런 일들을 겪으니까 늦어지겠죠. 사람들이 어, 사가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지체함을 이상히 여깁니다. 그리고 나옵니다. 이십이 절. 근데 말을 못해요. 원래 성전에서 들어, 성전에 들어갔던 제사장들은 나와서 축복의 말을 이렇게 전해줘야 되거든요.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자, 요 말을 해야 돼요, 사가랴가.
아멘.
근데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백성들이 아, 이거 뭐 범상치 않은 일이 일어났구나 하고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 그냥 직무의 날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 다음에 벌어지는 일이에요. 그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사가랴의 부인이 엘리사벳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우리는 어, 요렇게 설교하시는 분도 있어요. 사가랴는 의심을 했기 때문에 믿음이 적고 엘리사벳은 이 일이 벌어지고선 이제 감사했기 때문에 더 믿음이 크다. 저는 근데 그렇게 안 보는 게, 자, 이십사 절에 보면요. 엘리사벳이 잉태했다는 이후의 사건입니다. 이전에는 임신하지 않았어요. 사가랴가 성전에 들어가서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와서 임신을 합니다. 자, 어떻게 해야지 임신해요? 엄마 아빠가 뽀뽀하면 임신이 되나? 아니죠. 우리는 이미 그 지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는 좋은 표현이 있어요. 동침이라고. 음, 자, 같이 부부가 잠을 자고 아이를 낳게 행위를 해야 돼요. 그런데 이거를 만약에 사가랴가 말씀을 받았어. 그리고 나서 아, 뭐 말씀은 말씀인데 나도 늙고 아내도 늙고 아유, 하나님 못 믿겠어요 하고서 아무 일도 안 했다고 하면은, 자, 엄마 아빠가 아무 일도 안 하고 우리가 태어날 수 있나? 아니죠. 사가랴는 어, 말씀을 받고 처음에는 믿지 못했는데 그래도 말씀대로 순종한 거예요. 사가랴도 순종했고 엘리사벳도 순종합니다. 우리가 놓치는 게 이거예요. 사가랴 의심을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엘리사벳이 숨죠. 자, 왜 숨었을까? 그죠? 옛날에 어, 나이 많아서 임신한 게 그렇게 막 음, 보여주, 그러니까 보여준다기보다 다른 사람들이 보고 뭔가 말을 많이 해요. 그죠? 사람, 사람들은 관심이 많습니다. 자기 일 아니면 더 관심이 많아요. 남사스러운 일이면 관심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야, 저기, 저기 사가랴네 집에 엘리사벳 할머니에 가깝겠죠? 할머니가 임신했대. 그러면서 어머어머 남사스러워. 어, 야, 그 사가랴, 사가랴 할아버지 아직도 정, 정정하시구나. 엘리사벳 할머니도 정정하시구나. 그런 얘기들이 막 오고 가겠죠. 자, 남사스럽다. 부끄러운 일인 거죠, 사실은. 나이가 들어서 부끄러움을 겪습니다. 근데 이십오 절에 보면요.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엘리사벳이 얘기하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자, 그렇다면은 이십오 절에서 말하는 이 부끄러움은 뭘까? 첫 번째, 사람들이 막 구설, 웅성웅성하는 그 구설수가 부끄러움일까? 두 번째, 애를 낳지 못한 게 부끄러움일까요? 자, 민지야, 일 번, 이 번 찍어봐봐. 첫 번째는 사람들이 웅성웅성 구설수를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아기를 낳지 못한 거야. 일 번, 이 번. 잘 찍어. 이 번. 그지? 자, 사람들이 막 웅성웅성하면서 나를 뭐 흉볼 수도 있고 놀릴 수도 있어요. 부끄러운 거 맞아요. 근데 엘리사벳과 사가랴에게 있어서 부끄러움은 뭐냐면은 아이를 낳지 못한 거였어요. 이 사람들은 이걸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했죠. 그래서 어, 조금은 어려운 얘기지만 부끄러움을 없애기 위한 부끄러움이 여기서 등장합니다. 괜찮아. 모르겠지. 힘들지. 자, 부끄러움을 없애기 위한 부끄러움. 목사님, 이건 무슨 말씀이세요? 자, 이 없어져야 될 부끄러움은 정말로 큰 부끄러움인 거예요. 정말 사라져야 할 것. 하지만 그것을 감내하기 위한 잠시 동안의 부끄러움. 자, 사가랴와 엘리사벳 같은 경우는 아들을 낳기 위해서 겪는 부끄러움이 있고요. 그리고 그것을 아들을 낳기 위해서 또 기다리는 그 시간, 아들 낳지 못해서 겪는 부끄러움과 그 아들을 낳기 위해서 기다리는 다른 사람들이 웅성웅성하고 놀리는 그 부끄러움의 시간이 있습니다. 요게 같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부끄러움에, 잠시 동안의 부끄러움의 시간에 지났을 때 이 지금 엘리사벳이 말하는 이십오 절에서 말하는 내 부끄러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 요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우리의 가장 큰 부끄러움인 죄를 없애시기 위해서 큰 부끄러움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어떻게 달리시냐면요, 발가벗기고 달리십니다. 몸을 벗기고 채찍을 맞은 다음에 다시 옷을 입히고 십자가 지고 올라가세요. 십자가에 달릴 때는 옷 입은 채로 매달지 않아요. 옷 다 벗기고 십자가에 매답니다. 예수님께서 그 치욕과 조롱을 다 당하셨어요. 부끄러움을 당하셨는데 그 무엇을 위해서? 우리의 부끄러움을 위해서 당하셨고, 그리고 그거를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받으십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가장 큰 부끄러움이 없어지는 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예요. 오늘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아이를, 세례 요한을 낳게 되면서 이들에게 부끄러움이 없어집니다. 오히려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합니다. 이 세례 요한은 나중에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세요. 사람들 중에서 가장 큰 자라고 말씀하세요. 그럴 정도의 아이를 낳는 영광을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끄러움을 주실 때가 있어요. 전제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그 일 때문에 부끄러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반드시 회복시켜주시고 반드시 올바르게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요 잠시의 부끄러움은 오히려 우리가 아마 살아가면서 여러 번 겪게 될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은요, 그냥 하나님만, 아, 나만 영광 받고 끝나 이게 아니라 영광 받는 그 존재도 존귀하게 하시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자, 말씀을 어, 안 될 수도 있겠다. <laughs> 말씀을 정리할게요. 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가랴 같은 사람도 의심합니다. 아, 그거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은데요. 우리는 더 하겠죠. 매번 기도도 안 하지만 목사 이제 제가 이렇게 막 말씀을 선포할 때도 아, 목사님 그거 힘들 것 같아요 라고 생각 많이 하죠. 하지만 의심할 때 있습니다. 의심하는 게 오히려 당연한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거, 아까 사가랴가, 사가랴 말씀드렸죠? 믿지 못했는데 말씀이 떨어지니 어떻게 하죠? 순종하죠. 처음에 아, 믿지 못해요 라고 말씀해도 괜찮아요. 그렇게 기도해도 괜찮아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요, 그렇다 할지라도 주님, 예, 해보겠습니다. 순종하는 행동. 사가랴가 엘리사벳과 동침하지 않았다면 세례 요한은 태어날 수 없었어요. 자, 우리가 믿음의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느냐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사가랴처럼 믿지 못하는 상황이 됐을 때 그거를 자꾸 얘기하지 마세요. 믿지 못할 것 같으면은 아, 그러면은 품어두시기 바랍니다. 혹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자, 나는 믿음을 가졌어. 그래서 이 믿음으로 친구한테 얘기한 거예요. 야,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알려주셨어. 근데 친구가 얘기합니다. 야, 뻥치지 마. 그런 거 안 일어나. 라고 얘기하면은 우리의 믿음이 확 줄어들죠. 그런가? 아닌가? 내가 잘못 들었나? 잘못 봤나? 그런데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얘기 한번 듣고 나면은 아, 입을 봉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침묵하면서 기다릴게요. 기다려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에게도 기다리는 일이 필요한 친구들도 있을 줄 압니다. 자, 기다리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입니다. 엘리사벳은 아, 잘 안 다뤘네요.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입니다. 하나, 엘리사벳이 이렇게 기도하죠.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이게 모든 게 주의 은혜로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잠시 부끄러움 당하고 있지만 주님께서는 나를 회복시키실 겁니다. 그리고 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실 겁니다. 믿음으로 받아들입니다. 자, 부끄러움. 지금 눈앞에서 내가 당하는 부끄러움이 있어요. 사람들의 눈에 사람들을, 사람들에게서 숨는 부끄러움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보다 내가 정말로 회복해야 될 그런 부끄러움, 나의 잘못된 부분, 나의 죄악된 모습, 내가 불완전한 모습, 이것을 회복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타인의 시선을 제일 신경 쓰는 여러분의 나이대인 줄 알아요. 하지만 타인의 시선보다 하나님의 응답이, 하나님의 말씀이 훨씬 더 귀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붙잡고 그것을 위하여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자, 현실은 냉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 이거 안 될 거예요 라고 하는 말을 할 때가 더 많아요. 하지만 들어도 돼. 이십 분 맞아. <laughs> 그래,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자, 어, 내려 알았어. 자, 지금부터 일 분 안에 끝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의 여러분의 상황을 너무 잘 아세요. 근데 답을 안 주신다면은 하나님께서 지금 그 밑에서 무언가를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한 일은 올바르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계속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입으로 말하지 않고, 잘 안 되고 있어요 입으로 말하지 않는 침묵으로 하나님께 뜻을 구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한 주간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한 주간 살았습니다. 말씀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우리는 연약하며 언제나 의심합니다. 하지만 의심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입술을 우리가 잠시 재갈 물리고 우리가 우리의 혀로 통하여서 죄짓지 않도록 우리의 입을 봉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침묵으로 하나님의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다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엘리사벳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풍성히 누리고 잠시 부끄럽다 할지라도 이 부끄러움이 나의 잘못된 것을 온전하게 바꾸어 주시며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그 뜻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기대하는, 그리고 나중에 온전히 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